어, 이번에 양발로 나왔어요. 아, 뭐야? 이렇게 사 점 일 칸. 노잼에 갈게요, 지금 이번엔. 아까 굴리트 노잼에 터졌으니까 이번엔 붙겠죠, 여러분들? 됐어. 좋아, 좋아. 주입부 좋아요, 지금. 좋아요. 아주 좋아요, 주입부 지금. 어, 이거지, 이거지. 삼 점 팔 칸 갈 수 있지, 가자. 아, 제말 하는 게 맞아. 너무 도박이잖아. 이게 앞에도 좀 색깔까지 붙었는데, 맞잖아. 아, 없다. 아, 사십억 대가. 야, 천만 남았어. 야, 천만 원, 천만 남았어. 아니, 뭐야. 아씨. 천만 원으로 재물을 어떤 걸로 하지? 붙으면 백 개, 오케이, 형님, 알겠습니다. 아, 진짜 이거 못해. 여기 있는 걸로 봐야 돼. 형님, 여기 있는 걸로 깰게요. 어? 설마. 아, 진짜 원, 원, 원 라인? 원 세 번 나왔을 때 지금 오늘 강화 다 붙었는데. 요거 까, 깨지면 바로 let's go 줄번. 요거 깨지면 바로 let's go. 갈게요, 줄번. Right now. 주입부 팀 없습니다, 아예. 인생 강화입니다, 여러분들. 이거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. 살짝 튕기고. 어, lag 걸리면 안 돼. lag 없어야 돼. 지금 lag이 걸려요. lag 걸리죠? 요게 lag이 없어야 돼요, 여러분들. 한번 lag 없는, 없을 때 클릭. 붙으면 팔백삼십억. 쿠폰 쓰고 팔면 삼백억 꿀꺽 주입. 지금다. lag 없다. Right now! 붙었다! 빡! 오늘 강화 이거 열두 시 이후로 다 터진다니까 진짜. 아. 하, 죄송합니다 지금. 형님 근데 이거 사 카가 터졌다 여러분들. <laughs> 이거 저 일 카부터 오 카거든 여러분들. 이 형님 사 카가 다 터졌대. 어. 사 카가 다 터지셔가지고 제가 한번 다시 갈게요 형님. 음, 우리 제 치카공 형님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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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직 몰라요. 아직 몰라. 어? 아니 지금 제목 맞힌 거야 일부러. 아, 그렇지. 아, 제물 제물. 여러분 내가 일부러 터질 때 있어 진짜. 어? 요거 또한 가볍게 아주 좋았습니다 형님. 아니 무조건 묻지 형님. 사카가 노재물. 제가 맨날 사카 재물하고 터졌어 진짜. 어 맨날. 그렇지. 됐어. 자, 이제 은카 마지막 한 칸입니다 형님. 마지막 한 칸. 어 제물 할게요 형님. 공이 형님 웃을 수 있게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형님. 웃을 수 있게. 아, 본게 아니야, 본게 아니야. 네. 제발 천개 진짜. 엄마 제발. 진짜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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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오늘 가뭄인데. 자, 둘. 아니 뭐야 이거. 오케이. 저는 상자 여덟 개 차라리. 오, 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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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 라인? 풀게이지 안 가고 갈게요. 라인 나우. 근데 이거 풀카는 고개 끄덕 두 번 노팅이 좋아. 음, 내가 봤을 때 솔직히 이 삼 점 일 칸이나 뭐 사 점 일 칸 그런 건 좀 많이 튕기기 좋은데 요거 약간 고개 끄덕 두 번 노팅. 어, 그게 제일 베스트 일레븐이야 여러분들. 금발 토레스 제발 한 번만. 넥스나 진짜. 넥스나 나 지금 기대한다. 넥스나 코끼리 만지고.
마빡이 배직님 한 개 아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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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냐면 깍꿍 십 번 게이득 시옷.
오케이, 지금이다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. 자, 형님 들어가자마자 클릭하면 오늘 토레스 은카를 바로 꼴깍 나이스!
마빡이 배직님 한 개 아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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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냐 영어로 말하면 백 개.
<laughs> 크리티컬! 이거지 이거지. 오늘 강화. 이게 바로 강화. 야, 다 붙이네 진짜 오늘. 와 씨. 이러면 쿠폰 빼고 토레스입니다 형님. 하하하. 이거지 이거지. 어. 아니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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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넥슨 저 취업 안 했는데. 아니 오늘 뭐지 진짜?